맞아. 그죠? 그래픽만 좋은 그런 유해일 수도 있어. 자, 저번에 이어서, 어제 이어서, 또 뭐였더라? 자, 후타바를, 깰 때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하고요. 오늘은 누가 놀러 왔더라? 아이, <laughs> 이 녀석 또 왔구나! 그만 좀 와, 이 녀석아. 아, 이제 보니까 또 왔네요. 이 녀석이 또 왔네. 밖에 나가 놀고 싶은데. 아니요, 저는 VR에 관심 없어요. 지구님 안녕하세요. 프로도 관심 없고 VR도 관심 없고. 나가셨고요.
やあ。
DVD를 빌려왔다고? 아, 맞아. 어저께 말했죠? 방에서 같이 볼래? 그래, 같이 보자. <laughs> 저 과자 진짜 많이 먹는다. 저거 그거잖아, 감자. 그쵸, 깨죽한 감자. 일본에서 볼 수 없는 이런 기법, 화가, 그림 기법. 테레비가 낡았다고. 안녕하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최신형 TV를 사는 게 좋지 않겠니? 라고. 저 브라운관 TV로 <laughs> 보고 있으니까. 좋은 게 있으면 이것으로 충분하다. 반 낼 거야? <laughs> 좋은 게 있으면 사지.
そういうことか。
그렇구만.
うん。
<laughs> 너무 낡았어. 그래도 능력치 오를 건 오르네요. 아, 신기하게 매력이 오르네요, 근데.
うん。どうやら。
커피의 향기. 아, 이 녀석 진짜 커피.
なんだと。
그래, 마셔, 마셔. 큰일 났네. 이 녀석을 손재주를 안 올려갖고.
ほう。
물 따르는 소리 있잖아요. 계속 듣고 싶어. 응?
자, 배운 대로 끓여준다. 마음을 담아 끓여준다. 얘는 마음을 담아 끓이는 걸 좋아하죠, 원래.
うん。
<laughs> 이런 커피 맛이 있다니!
ピピッときた。
그러면서 좋아해. 화이트 노이즈 어플.
では、この辺で。
저는 빗소리랑 시냇물 소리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물 따르는 소리 저것도 있나? 유튜브에 가 찾아봐야겠다. <laughs> 화요일? 아, 오늘은 아무도 안 왔어. 와우, 대박. 자, 메멘토스가 어쩌고저쩌고 신경 쓰인다. 잠깐만, 일단 리퀘스트를 보자고 하면은, 자, 하나는 술집에서 아르바이트 해야 되고요. 하나는, 이거는 꽃집 알바 같은데? 꽃집 알바. 왜냐면 저 지하몰에서, 지하몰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지하몰에서 사람들의 말을 들어볼 수 있는 거는 꽃집밖에 없어요. 여기 복권이 언제였지? 8월 22일.
いらっしゃいませ。
ん？さてと。
긁어, 이압.
あっちゃー。あっちゃ、よーし。
맨날 꽝이야. 경찰 아저씨? 아, 택시 운전수야. <laughs> 택시 운전수야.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뭐 하는 데야? 담배 피는 곳이야? 여기 흡연 장소인가 봐. 신기하다. 일본에 저런 데도 있나요? 화요일이니까 오늘은 사카모토 선생님. 아, 선생님이지.
倒れないでね。
아니야, 선생님보다는 어떻게 할까요? 잠깐만.
お大事に。
사카모토가 몇인지 한번 봅시다. 5네요? 그럼 여기까지 올려야겠다. 폴리테이커님 안녕하세요. 노예가 내려오셨군요. 사카모토랑 놀죠? 잠깐, 사카모토 어디 있는 거지? 어딘가에 있는데 얘는 어딘가에서 노는 거지? <laughs> 그냥 길에 있나? 길에 없는데. 사카모토가 어디서 노는지 기억하시는 분? 오락실에 있나? 아, 진짜네. 진짜 오락실에 있어.
うっす。
머리를 굴려라, 푸아!
遅いや。
저번에 얘기했던 친구 말하는 건가? 미니 카모시다. 미니 류지? 미니추어 다스크, <laughs> 뭔 소리야, 이게. 미니추어 닥스훈트? 닥스훈트라는 건가? 봐야겠다, 한번. 미니 카모시다고, 아, 기억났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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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카모시다. 아, 그 육상부를 다시 만든다고 했던. 그래, 그래, 그래. 아, 하도, 오래전이야. <laughs> 기억이 안 났어. 맞아. 육상부에서 그 새로 육상부를 만든다고 했단. 알죠? 근데 어차피 미니 카모시다라고 해갖고 얘가 마음에 안 들어했죠? <clears throat> 실은 육상이나 학생들에 대해서는 아주 요만큼도 생각하지 않는 그런 녀석이다. 그 녀석의 소문을 들었어. 술 때문에 몇 번이고 실패를 했다는, 자주 마시러 가는 것 같다. 그 녀석이 자주 마시는 가게가 있다면 뭔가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조사해볼게.
じゃあ行くか。
같이 또 연습이나 하죠. 닥스훈트. 개라는 말인가, 그니까? 트레이닝을 근데 하는 장소가 없어, 솔직히 진짜. 자, 어디가 없을까? 체육관 뒤에서? 지무에 갈까? 우리 집에 올래? 우리 집에서 어떻게? <laughs> 짐이 뭐지, 짐? 지무? 지무가 짐에 갈래? 아, 오늘은 패스. 체육관 말하는 건가? <laughs> 건담인 줄. 건담 말하는 줄. <laughs> 체육관 말하는 건가? 그지? 그런 건 같은데, 뭔가. 아이, 체육관이 아니라 그 있잖아. 들어본 적이 있는 목소리. 그,
お
아, 친구, 나까 뭐였죠, 쟤? <laughs> 아니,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쟤 이름이 중몬데. 짐, 짐건담. 짐 하면은 건담밖에. 아, 그래요. 짐건담이 <laughs> 청계를 격추하면 이대원으로 변신해요? 에? <coughs> 진짜야? 황당하네. 자, 저 낙가 뭘까 저게? 낙가, 아. 저 한자 못 읽으니까 낙가다라고 할게요, 그냥. 자, 저 녀석에게 듣고 싶은 것이 있는데, 매부인은 조용히 하고 있어. 듣고 싶은 게 있다고 해도 이거 3대1은 좀 그렇잖아. 미묘하잖니? 너무하잖니? 뭐라고? 그건 저 녀석 쪽이라고? 카모시다의 시고키. 시고키가 뭐지? <clears throat> 카모시다의 시고키는 이 녀석 때문이었어. 있지도 않은 일을 막 떠벌리고 말이야.
は？
뭐라고? 그럴 리가 없잖니? 자, 친구를 믿을 수가 없는 거니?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건 참을 수 없는 기분이니? 동료를 못 믿는 건가?
그렇지? 계속 함께 해왔을 거 아니야? 그리고 육상부가 부활한다고 하지 않니? 지금 와서 그런 걸 말할 때냐? 시끄러워, 외부인이. 이 녀석 카모시다에게 우리를 팔아버렸다고. 사카모토, 너의 어머니 이야기라고 어째서 카모시다가 알고 있었다고 생각해? 아, 하긴 얘가 엄마가 키웠고 아빠가 없다는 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뭐 설마 이 녀석밖에 없다고?
おっと。
잠깐 기다려봐. 비켜 사카모토. 너도 맞고 싶어? 응, 밀고자를. <laughs> 밀고자가 아니라 밀고자인데, 네, 밀고자를, 조리돌림하려고 얘네들이 지금 데려다가. 그러려면 그러든지. 하지만 너무 그러지 마라. 마음의 아픔이라는 것은 꽤 무겁다고. 에? 그렇다는 거야. 지금 와서 뭘 왜 그래? 이 녀석이 카모시다에 부하였다고 해더라도 쳐도 이제 그 녀석은 없잖아. 새로운 육상부로서 함께 할 거잖니? 그렇다면 이렇게 친구를 이렇게 하는 그럴 때가 아닌 것 같고, 중요한 때일수록 이런 혼란을 시키는 녀석은 그냥 냅두면 안 되는 거 아니니? <laughs> 이 말도 의의가 있어. 카구야님 안녕하세요. 중요한 일을 시작할 때일수록, 그죠? 이상한 애들은 그냥 잘라버리는 게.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카모시다의 부하도 아니었어. 때린다고 해서 말할 것도 없어. 흥! 이쪽은 다 증거가 있어. 증언이 있어. 땡땡땡의 야마우치에게서 들었어.
え？
야마우치? 새로운 육상부. 새로운 육상부 만든다는 그 선생이 거짓말했나 보네요. 그죠? 야, 이제 가자. 누가 오면 귀찮아져.